아, 오늘은 차 대고 열 발자국입니다. 어이, 대결을 할 때 그렇게 잡아야지. 오씨,
작아.
아, 이쪽으로. 어이씨, 나는 왜 입질이 없지? 여섯 치? 일곱 치?
그 정도?
아유, 잘 잡으시네요. 줄도 꼬이시고 뭔 짓을 하셨길래 공.
뭐 기본이지 뭐 이런 거는 뭐.
아, 이 주 전에 좀 그렇게 하지 그랬어. <laughs>
아유, 이 주 전에도 그랬죠. 나 자기 전까지는, 응?
아, 누가 내가 내가 잘했어.
근데 이렇게 씨알 잘해지는 거야?
그런데 더 작아지네. 아유, 선수요, 선수. 그냥 뜰채까지 이번에는?
좀 될 것 같아서. 길이는 된다.
아니야, 돌아가. 안 돼.
아니야, 돼.
안 돼.
아, 길잖아. 말로스는 길잖아.
아, 씨.
그거 안 되잖아. 됐어, 돌아가.
아, 씨. 짜증나. 어이구, 씨.
뭐, 뭐 아홉 치만 골라 잡는 뭐 매직이요? <laughs>
아, 아이, 너 월척 지금 허리끈 잡으라고.
얹어봐도 될 것 같기도 한데? 안 돼?
아니야, 안 돼. 택도 없어, 씨.
택도 없어?
응.
안 돼.
이십칠, 아홉 치.
돌아가. 에이, 재미없어. 아, 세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고요. 음, 야식 먹을 때 여섯 시, 두 시 좀 반 정도? 네, 일곱 시. 그렇게 나오는 상황에서 계속 케미를 지켜보고 있습니다. 뭐, 우리 쭈님 자리하고 제 자리하고 뭐 불과 한 칠, 팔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는데 우리 쭈님은 초저녁 입질을 좀 많이 받은 편이에요. 야식 먹기 전까지 뭐 턱걸이부터 일곱 시까지 해서 한 대여섯 마리 하고 차로 들어간 것 같고요. 제 자리는 이제 초저녁 입질은 없었지만 뭐 야식 시간 그리고 두 시 반 이게 좀 텀을 길게 해서 입질을 해주고 있는데 아, 조금 씨알이 아쉬워요. 그래서 이제 뭐 아침까지 계속해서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. 정안천이 제 기억에는, 저는 그래요. 정안천에서 제일 입질을 많이 받은 시간대가 새벽 한 시부터 새벽 네 시 사이거든요. 일단은 그러니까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.
턱걸이 한 마리 잡아놓고 어? 차로 들어간 우리쭈님 보고 있나 모르겠네요. 무려 삼십사. 애게 턱걸이하고는 비교가 안됩니다. 새벽 세 시 오십 분이고요. 삼십사 센티미터 턱걸이급, 아니 허리급 한수 나왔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정안천은 한 시부터 네 시라고. 아주 튼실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
잠깐 졸고 있었는데요. 턱걸이급 하나 또 나왔습니다.
응, 응.
예, 형님. 여섯 시 넘었어요.
어, 알고 있어.
얼른 나와요.
왜?
분량이 모자라잖아.
응? 아, 그래?
빨리 나와서 아침에 막 제대로 된 것 좀 보여줘. 그 간신히 막 늘리고 늘리고 늘려서 억지로 만든 턱걸이 말고.
어, 야, 두 시, 네 시,
어?
두 시에서 네 시.
두 시에서 네 시 뭐 빨리 나와.
아, 그래?
어.
아, 내가 필요한 건가?
그래.
그래, 한번 해보자, 또.
예.
아.
실은 제가 턱걸이랑 삼십사 허리급을 잡아놨는데 일부러 못 잡은 척해서 우리 주님을 깨워냈습니다. 그냥 자, 잠자코 있다가 이따가 살림망 구경시켜달라고 하면서 우리 주님 살림망에 제가 잡은 붕어 다 넣어놨거든요. 그때 우리 주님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함께 구경하시죠. 아, 일어나셨어요? 얼른 보여주세요. 거기 잡는 거를. <laughs> 왜? 왜 웃어?
두 시에서 네 시는 아무나.
아야, 알았어. 보여줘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늘 마무리 길게 갈 거야. 잘 협조해줘야 돼. 아유, 붕어 구경 좀 하시죠.
정중하게 부탁해봐.
아, 붕어 좀 보여주십시오.
어.
정안천 타짜님.
응. 나와바리 어떻게 된 거야? 어?
빨리 까, 이씨. 그만 줬고, 이씨.
네.
아이고, 저, 찌찌 어떻게 좀 해야겠다. 쏟지 말고 하나씩 꺼내요. 여기, 여기다 쏟다가, 쏟으려고. 오씨.
오, 많이 잡았네.
아, 많이 잡으셨어요?
뭐 잡았어요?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
좋아. 자, 잔, 잔, 잔챙이 먼저 보내고, 아이고.
잔챙이 먼저 보내고. 그래, 잔챙이 보내.
자, 하나. 자, 잔챙이 또 보내고. 아이고.
자, 이제 들어. 들어, 빨리. 이거. 이거 들으라고. 이거 들으라고. 손 닦고. 이거 들으라고. 잘 찍어야 돼.
글쎄.
어? 자, 새벽 세 시 오십 분에 나온 삼십사 센티미터 허리급 붕어입니다. 예? 간신히 턱걸이 잡아놓고 쳐 자는, 우리 주님 쳐 자는 동안 제가 새벽 세 시 오십 분에 나온 삼십사 센티미터 허리급 붕어입니다. 놔줄게요. 그리고 아침 여섯 시에 나온 턱걸이급입니다. 누구처럼 간신히 턱걸이 아니에요. 풍족한 턱걸이입니다. 얘도 놔줄게요. 자, 이제 우리 쭈 하고 싶은 거 해. <laughs>
그렇구나. 어쩐지 그렇구나.
야, 빨리 가, 간신히 턱걸이, 간신히 턱걸이.
에, 그럼.
야, 왜? 아이, 사람이 난폭해졌어.
<laughs> 고생하셨어요, 형님. <laughs> 고생하셨어요.
아, 그래 나왔네.
나 내가 얘기했잖아. 여기는 그 시간에 나온다고.
어, 잘했어.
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. 이제 철수를 해야 됩니다. 어, 정안천에서 하룻밤 낚시를 마쳤는데요. 어, 언제나처럼 그 포인트를 꿰뚫어보는 통찰력과 그 닫힌 붕어의 입도 스스로 열게 만드는 아우라로 제가 삼십사 센티미터 허리급 한수와 월척, 턱걸이 월척붕어 한수, 총 두 수를 하고 철수를 합니다. 아우씨. 아, 하지마. 이렇게 월척붕어 두 마리를 낚고 또 초저녁에 그 입질 몇 번 받고 그 뭐 애기 월척도 아니에요. 간신히 되, 턱걸이 되는 거 한 수 잡고 막 어깨에 막 뽕 이빠이 들어가 갖고 어? 차에 가서 주무신 그 우리 주님을 메소드급 연기력으로 아침에 다시 한번 낚으면서 낚시를 마무리합니다. 아, 아름다운 밤이에요. 역시 정안천은 새벽 한 시에서 네 시, 그때가 큰 붕어들이 움직입니다. 어쨌거나 저쨌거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